보라 로 30일 카운트 워크인프로버 레벨의 라인 댄스입니다 설명 및카트 하겠습니다 섹션 원 오른발 포드라 리커버 아웃 아웃 히치 앤트레샷세무나 리커버 섹션 원 카운트 원 앤 C 4대 3분 A 섹2 왼쪽 바인 크로스 샷에 백락 리커버입니다. 사이드 갸이드 사이드 크로스 샷에 백나 리커버. 섹션 1투커 하겠습니다. 1 2 3 4 바이 1, 2, 3, 4, 5, 6, 7, 8. s e 3. 왼쪽 4분의 1턴 하면 v e to 스트 r n 스냅 왼발 4분 e 1턴 하면서 6시 방향 보면서 o 스트 t 위드 스냅 d s n 스 p When you have to n 섹션 1 2 3 카운트 하겠습니다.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섹션 4 오른발부터 앞으로 워크 워크 워크, 발 왼발, 킥, 킥발부터 b a 왼쪽 4분 c k back, back, b a 발 k b 더 터치. back, back, b 트 c k 습니다 k back, 쓰리 이 a 6 7 1 2 3 4 5 6 7 8총7번의 리스타트가 있습니다. 2월5 2 2 4 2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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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월2 4 2트2 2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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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운트 하겠습니다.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투워1 2 3